속여 판 겁니다.
가게세도 그렇고 뭐 연기로 장사도 뭐 해. 거의 한 달에 뭐 가져가는 거 뭐.
이 고춧가루 가공업소에선 중국산 고춧가루를 국내산과 섞어서 판매하다 적발됐습니다.
국산 하니까 좀 금태해서 중국산이 아무래도 붉은 빛이 많이 나고 해서 그래 조금.
그동안 원산지 표시 단속은 대부분 육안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돼지고기의 경우 육안을 통해 의심이 되면 유통 경로를 추적해왔지만 올해부터 고기 성분을 분석해 원산지를 판별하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는 현미경을 동원해 중국산과 국내산을 구별합니다. 중국산이 주로 냉동 상태에서 들여와 국내산과 차이를 보이기 때문인데 배추김치에 묻어있는 고춧가루도 쉽게 판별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근데 현미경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하루 정도 당일 시료를 채취해가지고 바로 분석할 수 있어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위반 사항을 적발할 수 있고.
올해 원산지를 속이거나 표시를 안 해 적발된 사례는 3,700여 건. 이력제 표시 시행과 함께 단속 기술도 점점 진화하면서 위반 행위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 산지와 내륙 지역에 내려진 한파주의보가 오늘 밤 11시를 기해 한파경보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이번 한파는 주말 내내 계속될 전망으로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철원과 대관령이 영하 15도까지 떨어지고 춘천과 화천 등 내륙 지역의 기온도 영하 10도 안팎까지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이번 추위가 평년보다 9도 정도 낮은 것이라며 이번 주 일요일까지 추위가 절정을 이룬 뒤 다음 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교육부가 내년도 국공립 유치원 1,080개 학급을 신증설하기로 한 가운데 강원도 교육청은 당초 신증설 예정 학급과 병설 유치원 등 모두 24개 학급을 확보해 원아 436명을 추가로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공립유치원 취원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춘천과 원주, 강릉, 동해 등 시지역에는 병설 유치원과 더불어 단설 유치원을 추가 신설하기로 하고 내년 초 확정을 목표로 부지를 물색합니다. 강원도 내 특성화 고등학교가 일반 전형 원서 접수를 마감한 결과 21개 학교가 미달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홍천 농고와 마이스터고 두 곳을 제외한 특성화 고교 31곳이 일반 전형으로 신입생을 모집한 결과 21곳이 미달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지원자 수를 보면 모집 정원은 1,700명인데 지원자는 1,600여 명이었습니다. 일반계 고등학교와 자사고, 강원외고는 이달 10일 원서를 접수합니다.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난이도가 대폭 상승한 가운데 강원대학교는 교과 우수와 지역 인재 등 올해 4개 수시 전형에서 응시자 9천여 명 가운데 수능 최저 등급을 못 맞춘 탈락자가 61% 5,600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교과 우수자 전형 응시자의 경우 올해 탈락자 비율은 60%로 지난해보다 3배 정도 높았습니다. 또 응시자가 적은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의 경우 최저학력 미달 탈락자의 비율이 91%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발표한 2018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 원주와 강릉, 횡성과 고성이 최하위 수준인 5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 원주시는 시민들이 평가한 외부 청렴도가 3단계 하락하면서 최하위권인 5등급으로 떨어졌습니다. 강원도는 종합 청렴도 3등급, 강원도교육청은 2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정부 공공기관 가운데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유일하게 1등급을 받았고 강원랜드는 2년 연속 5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청소년이 참가하는 2018 강원도 창작 영상제 시상식이 오늘 KBS 춘천방송총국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영상제에선 인천 서구중학교팀의 작품 침묵과 형벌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부천 경기예술고 등 3팀이 최우수상을 수상했고 우수상 등 나머지 부분에서는 9개 팀이 선발돼 각각 상금과 상패가 수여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과 강원대 통일강원연구원이 마련한 2018 강원 평화교육 심포지엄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강릉 스카이베이 경포호텔에서 계속됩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선 한반도 평화시대와 통일교육의 방향과 유라시아의 꿈, 철마의 꿈을 주제로 전문가 토론이 이어졌고 김홍걸 민화협 상임의장과 가수 정인 씨 등이 참여하는 문화공연 토크 콘서트도 열렸습니다.